자, 점 G는요, 디비씨의 무게중심이다. G prime이. 음, G는 에이비씨의 무게중심. 그랬을 때 씨지의 길이를 구하시오. 그러면 B에서 D까지 이렇게 선을 그었을 때 D는 이 얘의 중점이잖아요.
네.
그러니까 칠 센티미터, 칠 센티미터 이렇게 나오는 거죠. 맞죠? 그러면 지디는 지디의 길이와 비지의 길이는 이 대 일이다. 이런 정도가 나오겠네요.
네.
어, 그 다음에 절반쯤 되는 요 점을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선을 이렇게 그을 수 있죠. 그럼 절반을 그을 수 있다. 그러면 D, 칠, C, B, 반, 그러니까 여기 길이가 이분의 이십삼 정도 되고, 여기가 절반쯤 되는 요 점이 되고, 여기 길을 모르겠지? 이렇게 해서 여기가 G prime이 되는 거죠. 그럼 G는 절, 삼 등분을 해서 하나, 둘, 셋, 삼 등분을 해서 여기가 G가 되는 것이다. 그럼 여기를 구하는 거잖아요. 음, 이걸 어떻게 구해?
삼분의 일 같은.
응? 어디가 삼분의 일이야?
어, 아니, 음,
요, 여기를 구하는 거죠?
네.
그러면 반반. 이 길이는 알 수 없잖아.
네?
이 길이도 알 수 없잖아.
네.
음, 음, 얘랑 얘랑 평행하나요?
평행하다 대한 것 같은데?
평행하죠?
네.
왜 평행할까요? 여기가 이 대 일이고요.
네.
이 대 일이고요. 여기가 이 대 일이잖아요.
네.
여기가 이 대 일이고 얘도 이 대 일이잖아.
아,
그죠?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하면 얘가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은 닮은 꼴이네요.
네.
어? 삼 대 이 정도의 비를 갖죠. 그죠? 변의 길이가 삼 대 이를 갖는 거지. 변의 길이 비가.
아,
그러므로 얘는 삼 대 이는 칠 대 이 이런, 아이고, 칠 대 우리가 원하는,
G,
아니구나. 칠 대 이가 아니라 칠 대 어, 요, 요 선의 길이야.
X,
요 선의 길이.
네.
칠 대 이 G G 프라임인 거지. 여긴 두 배, 요 길이랑 여기는 같을 거 아니야. 중점이니까.
네.
그래서 얘는 칠이 십사는 육 G G 프라임. 그래서 G G 프라임의 길이는 삼분의 칠. 이렇게 나오는 것 같은데? 이선스럽지?
G, 근데 G 하고 G 다시가
네. 네.
이 선의 삼분의 이 같은데? 그 무게중심이어서. G가 무게중심, G 다시가.
어, 그래서 삼. 이게 삼이고, 요, 이게 큰 삼각형이 삼 대 이라고요.
아,
그래서 삼 대 이 이렇게 잡은 거잖아. 큰 삼각형 대 작은 삼각형.
네.
그리고 큰 삼각형의 밑변은 칠이고, 작은 삼각형의 밑변은 얘인데, 얘는 G, G 프라임의 두 배인 거죠. 요만큼 거리를 우리는 구하는 건데, 얘랑 얘랑 똑같은 거잖아. 이건 이해가 안 돼요?
네.
잘 봐봐. 얘 중점을 이렇게 그었어.
네.
그죠? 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잘랐어.
네.
얘가 삼 대 일이래.
네.
아니, 이 대 일이래. 그죠? 그러면 얘와 얘는 닮은 꼴이라는 건 이해됐어요?
네.
평행이면서. 그죠? 그러면 요 거리와 여기랑 여기는 같다. 여기도 같잖아.
아, 아.
어? 반 나누니까. 그래서 두 배인 거죠. 또.